소수의 나눗셈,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알아볼 건데요. 구 나누기 오 계산할 거예요. 구 나누기 오는 저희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할 때 했어요. 얘는 오분의 구로 나타낼 수 있었죠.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분수로 바꿔서 계산했어요. 분수로 바꿨으면 소수로 바꾸려면 분모가 십이나 백이나 천이나 요런 수로 바꿔주면 되겠죠. 그래서 오는 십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오 곱하기 이, 구 곱하기 이 해서 십분의 십팔로 바꿔줄 수 있으니까 소수로 바꾸면 일 점 팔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. 이번에는 자연수 나눗셈으로 하는 거예요. 구 나누기 오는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구십 나누기 오를 먼저 해보는 거예요. 얘네는 십팔이 되겠죠? 그러면 나누는 수가 지금 십분의 일 배가 됐으니까 몫도 십분의 일 배가 돼야겠죠. 그래서 답이 소수점이 한 칸 움직이면 일 점 팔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세로로 계산해 봅시다. 구 나누기 오예요. 구에는 오가 한 번 들어가죠. 사. 구 뒤에는 소수점하고 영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. 그러면 영이, 아, 소수점이 내, 영이 내려오려면 소수점이 올라가고 영이 내려와주면 되겠죠? 사십에는 오가 여덟 번 들어가니까 사십. 요렇게 일 점 팔로 끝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몫을 어림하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얘는 몫을 어림한다는 거는 반올림하여서 몫을 어림하면 소수점이 어디에 찍혀야 되는지 대략 알 수가 있습니다. 반올림이라는 거는 영, 일, 이, 삼, 사까지는 버림이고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는 올림하는 방법이었죠. 그래서 십구 점 육은 나누기 사는 십구 점 육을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십으로 반올림할 수 있죠. 그래서 십구를 이십으로 반올림해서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오가 나오므로 얘는 약 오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확인통 문제 한번 풀어보면 어림셈을 이용하여 올바른 식을 찾으려고 합니다. 즉, 반올림 이용해서 구해보는 거죠. 그래서 사십칠 점 칠은 반올림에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사십팔로 나타낼 수 있죠. 그래서 사십팔 나누기 육을 먼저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몫은 약 팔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해서 사십칠 점 칠 나누기 육은 약 팔에 가까우므로 세 식 중에서 팔에 가까운 거 찾아주면 돼요. 그래서 제일 팔에 가까운 게 칠 점 구오 이 식이죠. 그래서 아, 이 식, 사십칠 점 칠 나누기 육은 칠 점 구오구나. 요렇게 어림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